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전신 데일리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굳어있는 목을 스트레칭 해줄게요. 아플 정도로 누르지 마시고 시원하다 느낄 정도로만 가볍게 눌러주세요. 15초 진행할게요. 이때 반대쪽 어깨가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번엔 목 뒤쪽 근육도 늘려줄 건데요. 이때 고개를 숙인다고 해서 허리까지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늘려줄게요. 이번엔 목 앞쪽 근육도 시원하게 늘려줄게요. 손으로 쇄골 부분을 살짝 잡아 고정시켜준 후에 턱을 하늘로 들어주면서 시원하게 목을 늘려줍니다. 이때 고개를 부드럽게 좌우로 돌리셔도 좋아요. 자, 이제 어깨의 외측 부분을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오른쪽 팔을 왼쪽 팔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몸이 회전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어깨가 스트레칭되는 느낌을 제대로 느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줄게요. 그 다음 고개를 숙인 후에 머리를 들어주면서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아당겨 주세요. 이 동작은 어깨와 광배, 삼두까지 시원하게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당겨져 있을 때 머리를 뒤로 더 들어주면 훨씬 시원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호흡 후 편안하게 쉬어주세요. 이번 동작은 어깨 전면부 그리고 쇄골 부위와 가슴을 스트레칭해주는 동작이에요. 손깍지를 땅에 짚을 때 손바닥이 몸쪽을 향해서 내려가야 어깨가 훨씬 열리고 시원해요.
자, 이제 옆구리랑 복사근을 스트레칭 해줄게요. 호흡을 후 내쉬면서 골반 정렬을 유지한 채 내려가서 비틀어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더 열린다라는 느낌으로 비틀어주시면 더 자극이 되실 거예요. 올라올 때 복부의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이제 햄스트링과 종아리 뒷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최대한 하늘 높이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발바닥이 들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무릎 또한 굽혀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때 허리의 만곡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바로 이어서 고관절 스트레칭 이어갈게요. 이 동작은 고관절 스트레칭뿐 아니라 오른쪽 엉덩이랑 늘려주고 있는 왼쪽 허벅지 안쪽까지 스트레칭 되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을 할 때 반대쪽 손끝을 하늘 위로 벌리면서 뻗어주면 상체까지 시원하게 스트레칭 하실 수 있어요. 자, 바로 오른발에 무릎을 펴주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줄게요. 이때 오른발목을 위로 올려주면 허벅지 뒤쪽 전체가 더 늘어나서 시원하고 아파요. <laughs> 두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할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주세요. 롤업하면서 일어나실게요. 이번엔 허벅지 안쪽 근육과 고관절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이 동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허리를 똑바로 세워야 하는 건데요. 만약 허리가 곧게 세워지지 않는다면 너무 무리해서 다리를 잡아당기지 마시고 허리 만곡에 더 집중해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허리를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펴주시는데요. 이 동작도 햄스트링 스트레칭이에요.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고관절이 아플 수도 있어요. 제가 그러거든요. 엉덩이를 최대한 무겁게 눌러서 늘려줍니다. 똑같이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자, 이 동작은 고관절이 안쪽으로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동작이에요. 저는 고관절이 뻣뻣해서 이 동작이 정말 시원하면서 너무 아팠어요. <laughs> 아프지만 시원하다 생각하면서 호흡을 편안하게 내쉬어줄게요. 반대쪽. 이어서 고관절 내전근들까지 늘려줄게요. 고관절 더 깊숙한 곳까지 스트레칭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고관절이 뻣뻣하신 분들은 엉덩이가 저처럼 자꾸 뜨는데 최대한 무겁게 눌러주려고 노력해주세요. 아, 진짜 고관절 너무 아파요. <laughs> 아픈데 시원해. 그쵸? 자, 반대쪽도 똑같이. 다음은 고관절 스트레칭으로 정말 유명한 개구리 자세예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신 뒤에 허리가 말리지 않게 편안하게 만곡 상태를 유지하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 동작은 내전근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에요. 굉장히 시원하죠? 엉덩이를 앞, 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전근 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제일 강하게 드는 곳을 찾아 홀딩해줍니다.
머메이드 동작을 끝으로 마무리할게요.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남을 느끼면서 편안하게 호흡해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몸통이 같이 회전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합니다. 반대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끝! 수고했어요. 안녕.
사랑해요.
벌레가 자꾸 붙어, 여기.